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LG전자의 가전이 세계 일 위로 우뚝 섰다. 이는 끊임없는 혁신의 결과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붉은색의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나라 산업계에 모처럼 반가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LG전자가 올해 상반기에 글로벌 가전 최대 경쟁사인 미국의 월풀을 큰 격차로 제치고 생활가전 분야 세계 일 위에 올랐습니다. LG전자는 올 상반기 기준으로 가전의 역사로 불리는 미국 월풀을 매출액과 영업이익에서 모두 따돌리며 명실공히 글로벌 탑기업으로 등극했습니다. LG전자의 성공은 코로나 위기로 침체되고 흔들리는 우리 사회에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습니다. LG전자의 올해 상반기 생활가전사업 매출액은 십삼조 오천억 원으로 월풀에 비해서 일조 육천억 원이 더 많았습니다. LG전자의 영업이익은 이천십칠 년부터 월풀을 제치고 이미 세계 일 위로 올라섰지만은 매출액은 그동안 월풀에 밀려왔습니다. LG전자가 상반기에 더 많은 매출을 올리고도 하반기에 역전을 허용하는 시기였습니다. 작년 십일월 블랙 프라이데이의 집중적인 매출로 월풀이 하반기 중 일조 원가량 더 많은 매출을 올린 영향입니다. 그러나 올해에는 LG전자 매출액이 이미 상반기 중 일조 육천억 원 앞설 정도로 계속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LG전자는 글로벌 생활가전 시장에서 영업이익 기준으로 세계 일 위지만은 매출액 기준으로는 월풀 다음으로 이 위였습니다. 지난해 일 분기에도 매출액으로 월풀을 뛰어넘고 이 분기에도 우위를 이어갔지만은 하반기에 역전당하면서 연간 기준으로 밀렸습니다. 올해 LG전자의 매출 우위가 지난해에 비해서 확연해지면서 연간 기준으로도 월풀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LG전자의 호실적에는 맞춤형 인테리어 가전 엘지 오브제 컬렉션 등 프리미엄 가전이 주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늘어난 집콕 수요로 가전제품 수요가 늘어난 것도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LG전자는 올해 오브제 컬렉션에 에어컨과 정수기를 추가하면서 총 열세 종의 가전제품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LG전자는 올해 초에는 급증하는 미국 가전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테네시주 세탁기 공장에 이천오십만 달러, 즉 약 이백삼십억 원을 투자해서 설비를 증설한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LG전자의 성공 비결은 뭐니뭐니 해도 혹독한 경쟁과 끊임없는 혁신에 있습니다. LG전자는 천구백오십구 년 진공관 라디오를 내놓으며 가전사업을 시작한 이래 국내에서 세탁기, 티비, 냉장고 등 각 분야에서 치열한 생존 경쟁을 벌이며 성장해 왔습니다. 또 세계 시장에서는 티비는 소니, 세탁기는 월풀이라는 경쟁 목표를 정해놓고 이들을 꺾기 위한 기술 개발과 혁신에 피나는 노력을 기울인 끝에 육십삼 년 만에 세계 일 위에 오른 것입니다. 미국의 월풀은 올해 창립 백십 년째를 맞는 회사로 세계 가전산업의 역사나 다름없습니다. 과거에는 비교조차 힘들었던 그런 기업을 제치고 LG전자가 세계 일 위에 등극한 것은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 덕분입니다. 가전의 심장이라고 하는 모터와 컴프레서는 LG전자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신가전이라고 불리는 스타일러, 식기세척기, 건조기에서 LG전자가 약진한 것도 모터 경쟁력 덕분입니다. 모터가 약하면 새로운 기능을 추가할 수도 없습니다. LG전자는 가전사업부의 모터 기술을 기반으로 이천십삼 년 자동차 부품 산업에 본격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 파워트레인에도 모터는 필수적입니다. LG전자는 글로벌 가전 생산의 삼분의 일을 맡고 있는 창원에 연구개발센터를 배치해서 혁신과 생산의 시너지를 도모했습니다. LG전자가 세계 최초로 선보인 트윈워시와 무려 구 년을 투자해서 개발한 엘지 트롬 스타일러는 그 결과물입니다. 디자인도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선보인 프리미엄 브랜드 엘지 시그니처는 가전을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평가까지 받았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기술과 예술 어느 한쪽에서도 양보가 없는 제품으로 명품의 반열에 올랐다고 평가했습니다. 세계 가전시장이 월풀의 시대에서 엘지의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혁신을 게을리하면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이 시장의 법칙입니다. 사물 인터넷 등 미래 가전 분야에서도 우리 기업이 혁신을 거듭할수록 정치권이 발목을 잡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정부를 비롯해서 정권마다 변화와 혁신을 외쳤지만은 실제로는 기득권 보호를 위한 칸막이식 규제 도입과 반시장적 규제 입법, 내로남불식 캠코드, 즉 캠프코드 더불어민주당 인사에 몰두해 왔습니다. 그 결과 저성장이 고착화하고 경제 활력이 갈수록 떨어져서 기업들은 우리나라를 떠나고 청년들은 취업 절벽에 고통받는 실정이 되었습니다. 세계 일 위 엘지 가전과 양궁에서 경제위기 극복의 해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